자, 그러면 이 대출이라는 거, 그러니까 소위 빚을 낸다는 것도 아무나 해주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신용관리 이런 것들 잘해야 된다, 이런 건 우리가 익히 이제 알고 있는데 만에 하나 그러면 1주택자 중에서 나는 갈아탈 거다.
네. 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미 대출을 받아본 적이 있지만 조금 더 내가 소위 말하는 그런 방식으로 집을 갈아타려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대출력을 좀 키울 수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 DSR의 그 허들을 넘어야 되겠죠. 이 스트레스 DSR에서 유리해지려면 대출 만기는 길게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30년보다는 확실히 40년 만기로 했을 때 대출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원리금 균등 또는 원금 균등, 그다음에 이제 나이에 따라서 채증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 상환 방법을 쓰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50년 만기도 이제 가능하시기 때문에
네. 그런 거 다 없어지지 않았어요?
있습니다. 나이 제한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은행별로도 우리 은행은 40년 만기가 최장이에요.
아직도. 아, 나이 제한이.
저희 은행은 50년 만기까지는 하나 만 34세 미만만 그렇게 해줍니다.
어.
라는 예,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만기를 늘리는 방식이나 원리금 상환 방식을 조절하면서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생활안정 자금 대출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 금지 약정에 걸려 있기 때문에 갈아타는 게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서 본 집을 처분을 하고 그 생활안정 자금 대출을 다 상환하신 후에 움직이셔야 되는데 만약 내가 이 생활안정 자금 대출 받고도 움직일 수 있는 법을 제가 이제 책에도 실어는 놨는데 갈아탈 집의 계약금과 계약금 영수증이 있으면 그 은행에서 이 그 생활안정 자금 대출을 받고도 그 이후에 잔금이 쳐진다 하더라도 그 이제 회수되지 않는 그런 예외 규정들도 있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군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도 충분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규제 지역으로 갈 때는 처분 조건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2년 내 처분 조건으로 가져가는데 비규제 같은 경우에는 처분 조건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승인을 할 때부터 이제 비대면 같은 경우에도 내가 처분을 한다, 상환을 한다 하는 조건으로 아예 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무주택자 조건으로 확실히 이제 상환을 한 다음 처분을 한 다음 움직이셔야 뭐 신 DTI라든지 스트레스 DSR에 걸려서 대출 한도가 안 나오는 잔금 사고가 안 나오는 경우를 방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1주택자분들이 이제 생활안정 자금 대출의 예외 규정을 활용할 수 있는가, 그다음에 처분을 확실히 하고 내 주담대를 털고 갈 수 있는가, 스트레스 DSR의 허들을 넘을 수 있는가 등등을 좀 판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